와, 글로 간다. 와. 아, 이건 사자는 무조건 녹는다. 야야야야, 양화. 자, 오늘은 카고낚시하러 와봤습니다. 한 12월 말 되면은 본격적인 카고 시즌 시작인데 올해는 조금 빨리 한번 나와봤어요. 그런데 벌써 옆에 조사님들이 벌써 많이 오셨네요. 그리고 요 자주 오는 데인데 좀 늦게 왔어요. 딱 여기에 미끌림 많은 데만 딱 비어 있네요. 카고 무덤, 카고 지옥. 아, 오늘 밑걸림 때문에 고생을 좀 하겠는데 그래도 열심히 한번 해봐야죠. 아직 조류가 12시 돼서 바뀌겠구나. 자, 짐 많죠. 일단은 밑밥부터. 일단은 이거는 낚시방에서 세트 밑밥입니다. 3개, 1개는 조금 조류가 빠를 때는 무른 경향이 있어요. 일반 집어제, 일단 반봉. 아이고, 난리다, 난리.
근데 이렇게 준비를 많이 가고 오신 거예요.
요건 잘 터져요. 요건 밧줄 많아요, 요게. 요가 카고 무덤입니다. 요하고 요하고. 물 밑에 줄 6줄 있는데. 그거는 이제 채비 약간 빠져나올 수 있게 만든 채비라 해요. 보통 바늘 걸리면은 터지거든요, 목줄이. 근데 망에 걸리면은
원줄 터지거든요. 망이 낑기면은 철망이 엄청 세다 아닙니까? 그럼 이게 걸리면은 겨우 빠질 뻔해, 그죠? 빠지는 게 아니고 봅시다. 이래 걸린다 아닙니까?
늘어나면서 이렇게.
아하. 아하.
근데 원줄 쓸리면 할 수 없어요, 그거는.
야,
망에 걸리면은 빠져나와요. 만약 걸리면. 자, 채비 다 했습니다. 내가 똑같아요, 나는. 낚싯대 채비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2.5대 4.5m, 그리고 원투 전용리 새로 감았는데 6호 원줄 감을까요? 두 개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제자리 오른쪽에 많이 걸리고요, 왼쪽에는 좀 덜 걸려요. 그래서 덜 걸리는 쪽은 일반 줄카고를 했고요.
오른쪽은 많이 걸립니다. 이거 밧줄이 많아서. 그래서 저 오른쪽 거는 역줄채비 썼습니다. 봉돌은 30호, 둘 다 30호 썼고요. 목줄은 3.5, 1m에 바늘은 감성돔 바늘 5호 썼습니다. 오늘 미끼는 참 크릴 써보고 옥수수, 고기가 들어오는 시점에는 크릴로, 그리고 고기가 조금 안 나오는 물때나 시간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옥수수를 써서 조금 템포를 좀 조절할게요. 자, 첫 카고망을 오랜만에 담습니다. 자, 오른쪽은 밑걸림이 많아서 갈아주는 템포를 좀 늦게 할게요. 그러려면은 오래 살아남을 수 있는 옥수수로, 옥수수도 좀 통통한 거로. 옥수수 고를 때도 이렇게 잘라진 거 있죠. 잘라진 것도 좋지만 조금 물속에 오래 있으면 알맹이가 좀 빠져나갑니다. 저때 올리보면 껍질만 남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안 잘라진 거를 골라서 넣으면 됩니다. 아, 다 갈매기가. 자, 첫 캐스팅 마쳤고, 몇 시고? 벌써 10시 44분이네요. 오늘 1시 다 돼서 이제 만조니까 2시간 남았네. 물돌이. 자, 이제 꼬라박는 일만 남았다. 이제 열심히 해주고. 자, 카고낚시는 꼬라박는 맛이지, 꼬라박는 맛. 오늘 한번 볼란가 모르겠네. 있지? <laughs> 한척하고 좋을 때는 자꾸 그게 생각이 나요. 낚싯대 막 끌고 가고 막 다 가지고.
아이고, 많이 걸린다. 아, 그래도 역출채비라 잘 빠져나온대. 아따, 한 마리. 와, 걸렸다. 아, 터졌다. 빠졌네, 빠졌어. 아, 아깝다.
사장님 많이 잡으세요.
예. 첫 고기 놓치면 안 되는데, 놓치겠다. 또 카메라 위치 바꿔야 이제. <laughs> 아이고, 뭐가 살짝 걸린다, 올라올 때. 이래가 못 끝나, 고기를. 밟았다, 이가. 왔다. 와, 걸렸다. 고기는 있는데, 고기가 물어도 못 먹네. 안 되겠다, 안 되겠어. 끊어야지. 고기 있는 것 같다. <laughs> 빼냈다, 빼냈어. 아, 터줄라 했는데. 한 마리 왔습니다. 터줄라 했는데.
아, 손으로 잡아당겼어요.
<laughs> 아, 이거 힘드네, 한 마리 올리기.
축하드립니다.
아, 이건
4.2인데요.
철 걸리네, 이것도. 자, 한 30알 되는 첫 감시 나왔습니다.
아, 그래, 이쁘네요.
카고 감시입니다. 거의 포기할라 했는데 한 마리 잡고 나니까 덥네, 더워.
빠져나왔다. 아, 중간에 떠 있는 줄이라서 이게 바늘 터졌구나. 아, 나 어렵다. 야, 고개 걸어가 어째 빼먹노. 원줄 다 쓸린 거 아이가. 와, 까칠까칠하네. 아, 우와, 우와, 이 무거. 아, 또 걸렸다. 와, 장난 아니네. 우와, 빠져나왔나? 그래, 빠져나왔다. 일로 간다, 일로 간다. 와, 깜짝이야. 안 돼. 아, 나 이건 사자다. 아, 나 이건 사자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건 사자네. 야, 또 한 마리 나왔는데. 아, 혀를 찔렸다요.
한 5자 되려나?
안 돼. 40. 한 재볼까?
예, 한번 재보세요.
빨리 빨리 재보세요. 오랜만에 한번 재본다. 딱 41.
1이에요?
예.
근데 되게 커 보이네요.
아, 그렇게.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예. 터졌어, 터졌어. 바늘 터졌어. 목줄 터졌어. 아, 아깝다, 아깝다. 이제 또 조용하다. 한 볼 갔는갑다, 이제. 뭐고, 쓰레기가. 고기 아닌 것 같은데. 고기네. <laughs> 훌치기 했다, 훌치기.
크겠네, 진짜. 어머머머.
똥구멍에 걸리가 올라오네.
와.
뭐 좀 이상하더라, 그래.
와, 갔나. 입질이 억수로 예민하게 들어오는데, 오늘. 본신이 안 들어왔어요. 고기는 있어요, 지금. 감시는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탁, 탁. 약하게 해도 이렇게 딱딱, 딱 끊어져요.
아, 박는 약간.
잡으는 이래. 드드드드드드드 이라고. 감시는 약해도 이렇게 탁, 탁, 탁 이래. 그러니까 탁, 탁 할 때 했다가 한 번 더 탁 할 때 탁 쳐야 돼요. 영아, 김밥 있으면 죽겠는데 없다 오늘. 요래 요래 요래. 미친 듯이 감으니까 안 걸리네. <laughs> 딱 돌 때 입질이 맞지?
아, 예.
예. 예. 왔다. 와, 크다. 우와, 안 돼. 와, 글로 가냐. 와, 글로 간다. 와. 아, 이건 사자는 무조건 없는다. 응. 오, 글로 가는. 글로 가냐. 와, 글로 간다. 와. 아, 이건 사자는 무조건 없는다. 응. 오, 글로 가는. 사자 되겠다. 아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큰 줄 알았더만. 와, 힘이 왜 이리 좋노, 야는.
힘이 엄청 좋은데요.
와, 덩치에 비해서. 와, 다. 자, 세 번째 감시. 많이 놓치고. 이거 나왔네. 후, 이쁘다, 이뻐. 잘생겼다, 이거.
으샤, 무거워라.
로기님, 혹시 저 하나 빠진 게 로기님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이게 제가 보니까
맞네.
한 마리 빠졌어요.
예. 어떻게 빠졌지?
어떻게 빠진 거예요?
참나.
황당하네요.
내 사자 떠내려가고 있다. 못 건져요, 지금.
많이 흘러가 보시.
예. 사자.
예.
빠져나갔어요.
삼림망에서 위로 나갔다고요.
위로 빠져나간 것 같아. 이게 떠나니까 이게 벌어지네, 그래.
안 못 갔는가 봐.
아, 그러니까.
못 가져야 되는데. 아니, 로기니까. 어.
<laughs> 어쩔 수 없지, 어쩔 수 없지, 어쩔 수 없지. 뭐. 건지 모아야 되겠는데, 누가. 아깝게 갈매기 밥밖에 안 되는데, 제가 뭐. 에휴, 오늘 뭐, 안 될랑갑다. 잡아놓은 고기도 도망가 빼고. 아, 빠졌다.
빠졌어요.
터졌네, 터졌어.
아, 터졌네.
에이, 한 마리 놓치고 빠지고 터지고. 물이 좀 죽었네.
예. 예.
막 걸렸다. 아, 오늘 돌아삐겠다. <laughs> 목줄 또 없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철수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아쉬운 하루네요. 아, 요즘 아쉬움의 연속이네. 그래도 시원시원한 입질 초반에 많이 받아서 화끈했습니다. 자, 집에 가자. 아, 한 마리 방생되고 두 마리밖에 없습니다. 40 되는 거는 아까 올릴 때부터 피를 많이 흘렸어요.
예.
죽었네요. 요 놈은 살았고.
예.
아, 참돔은 너무 작다. 방생할게요.
이 봐라, 이 봐라, 마지막까지 이 뭐네 묶었다. 이 자리는 진짜, 와. 카고 무덤 자리네, 무덤 자리.